입구에는 고양이 용품들이 있어요. 보시면 리본 달린 목줄도 있고 하네스 나무 우드 스틱도 있네요. 고양이 장난감들이 앞에 있고 그 아래는, 그 다음 편에는 강아지 하네스 줄 이렇게 있어요. 그 위에는 뭐 캣타워 겸 이동장들도 있고 가방도 있고요. 유모차도 판매하고 뭐 여기는 신기한 게 소형 동물들 햄스터들을 위한 것들도 있네요. 여기 메인 쇼룸은 이렇게 돼 있어요. <clears throat> 유모차가 64만원, 55만원이에요. 반려견용 너무 비싸다. 규모는 카인즈 그리고 이연물 펫플러스보다는 좀 작은 것 같고, 그냥 상담을 받고 계시네요. 보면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아요. 여기 보면 아이들 물병, 여기 보면 아이들 물병도 있고 25,000원. 사실 이게 고양이가 혀를 이렇게 말아서 물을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강아지가 사실 이렇게 먹기 때문에 이런 건 별로 비효율적이에요. 사실 매너패드도 있고요. 매너패드도 있고요. 후쿠오카 P2에 대해서 사람들이 포스팅을 많이 하길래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좀 실망감이 좀 큰 편이에요. 매장도 작고 사료들 강아지들 뭐 그래니즈도 있고. 일본은 참 이게 좋은 게 우리나라는 있는지 모르겠는데 대용량 상품이 있어요. 터미네이터는 얘가 좀 싼 것 같아요. 장난감들도 이렇게 있고 5,000원. 짱짱하진 않아요. 이렇게 보면 이거는 저희 애들이 갖고 놀면 딱 1시간. 1시간도 안 되겠다. 10분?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지금 새도 만져볼 수 있어요. 어머, 저거 새 봐. 보이세요? 귀엽다. 이게 다예요. 물질, 뭐 토끼도 조금 있고 물고기들이 있고. 사장님이신가? 새가 저렇게 사람 따르는 거 처음 봐서. 그리고 코코볼처럼 동그란 간식들 위주 있고요. 가격대는 좀 비싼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현지에서만 좀 먹을 수 있는 뭐 단호박칩, 토마토 건조, 이건 뭐야? 나시? 나시가 뭐죠? 모르겠어요. 고구마, 키위. 키위도 강아지가 먹어도 되나봐요. 몰랐는데. 뭐 상어 연골, 갈비뼈, 우피 이렇게 있는데 사실 가격도 좀 비싼 편이고 <clears throat> 종류도 별로 없어요. 사람들이 P2 괜찮다, P2 괜찮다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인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안 사가지고 나갈 수도 있을 것, 아무것도 안 사서 나갈 것 같아요. 이온몰 펫샵보다는 좀 딸리는 것 같은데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. 슈루가 4개에 2,400원이에요. 돈키호테가 더 싸겠다.